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음료수 마시다가 못 고를 뻔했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한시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우리 팀의 에이스야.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색다른 경기야? 이게 되려나? 이 맵에서는 안 해봤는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잘 지켜, 저글링. 알겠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Terran이잖아. 사람이야. 웃겼어? 성공이야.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너의 임무가 막중하다, 저글링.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내가 세시를 보내버릴게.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믿어보아. 아이, 야, 이씨. 이게 기계냐? 누구야? 구라정보. 그래도 보내버릴 수 있지. 우주인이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투풀이야. 3풀이네. 잘못 지었다. 아, 여긴 이게 안 되네요. 세시는 캐논이야. 다 내 덕인 줄 알아. 근데 한시가 이상해.
We are under attack.
열이 어서와. 그럼 이제부터 네가 에이스야.
We are under attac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닌데? 뭐야? 어우, 씨, 야, 죽을 뻔했네. 이거? 이거? 이거 설마? 아, nice. 좋아연. 좋아연.
Under attack.
보고 있나? 6시? 어? 일꾼. 다친 거, 어? 죄수들, 수감.
We are under attack.
좋아. 어? 어? barrack은 왜 저러고 있는 거야? 띄워서, 어? 시야 확보라도 해. 한시야. 에이스 자리 되찾으려면 그 정도는 해야지. 스타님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스티커. 아무래도 reaver나 캐리어 같아. dark도 예상돼. 발업 zealot도 예상돼. 다 예상돼. 뭐야, 12시 뭐야. 이럴 때 센스있게 한시가 barrack으로 12시 가주면, 어? 좋을 텐데. 혼잣말이야. 안 가네, 개새끼.
존나 쫑알거리고 유닛이 안 보여? Dragoon 3마리 나온 거? 왜 이래? 살 수가 없네. 봤어? 씨발. 미안. 이제 나의 활약에 집중해주길 바래.
Upgrade complete.
사업도 됐거든? 현란한 나의 무빙을 잘 보아. 차! 차! 6시는 내가 깐다. 빼 임마. 저글링 너 따위 필요 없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거 죽어. 죽어. 그렇지. 피 없으니까요. 피 없으면 상관없어요. 뒤져도. 내가 뭘 했어? 깐댔지?
You require more.
어? 오, 한시 에이스 자리, 어? 다시 되찾네. 그래. 내가 형이지. 오버 좀 줄래? 너의 무탈 기대할게.
뭔가요, 저 파랭이는? 내가 3시도 깔게. 7시도 먹으렴. 돼지 새끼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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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옴 나왔다. 이리 오렴, 질럿들.
Upgrade complete.
다크 3에 오버 좀 줄래? 다크 있거든? 좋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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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댄다, 또. 좋아. 다크 drop 조심해라. 정신 없는 거죠. zealot이 지금 hold가 돼 있는지 뭐가 돼 있는지 눈에 안 들어와, 얘 지금. 오, 아, 이 자식아. 아, 뭐해, dragoon. 아, 역시 dragoon인가요?
이사 갔죠? 아, 스캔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스캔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3오버 좀 내려봐야. 스캔을 할 것 같지가 않아. 캐리어인 것 같다. 캐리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역시, 나 촉 되게 좋아. 봤지? 네, 5118님 안녕하세요. 그래도 역시 한시가 에이스야. 내가 말했잖아. 처음부터. 내가 저렇게, 활약할 줄 알았어. 거봐. 그래, 임마. 형, 촉 되게 좋아. 무당할까?
자, 이렇게 먹고요. 커서요. 야, 공이업인데, 쟤? 야, 뭐 벌써 공이업하기 있어? 그럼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일꾼이 참 많죠? 오. 얘네는 이 눈이 없잖아요.
Upgrade complete.
리신이야, 리신. 이쿠. 잠깐, 야, 캐리어 형 간다. 야, 뭐냐, 이거. 아, 어! 어? 센터에 dark 있다. 멀티에. hold다. 나 분명히 얘기했다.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오버 보내라는 소리다. 오.
Upgrade complete.
자, 이제 스카웃에 이거 업그레이드를 할 건데요. 이거는 시야 업그레이드예요. 시야. 방금 전에 한 거는 속업이고. 마, 센터 멀티에 오버주라고 임마 형이 말하잖아. 아, 살 수가 없네. 이럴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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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요. 스카웃 쓰면 2,000원 할인. 좋았다.
Upgrade complete.
봤지, 봤지, 봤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게이드. 님 hi요. 캐리 어딨어요? 여기 오세요. 아, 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뿅, 뿅, 뿅. 빠생. <laughs> 한 대 맞았다. 짜식아, 형이 임마. 아으, 아하, 아싸. 빠싸, 아하, 아싸. 새끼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헛, 헛, 척, 파, 차파. 차파, 차파. 짜식아. 이리 와, 임마. 짜식아. 또 뽑으면 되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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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임마, 또. 또, 임마, 또, 또. 이거 줘, 줘. 또 뽑으면 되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또 갑니다. 뭐야, 이거?
애기게! 자, 잡아. 후후. 좋았다. 어때? 재밌지, 그럼? 넌 재미없어? 그래, 그래. 그래, 서로 재밌자고, 어? 하는 거잖아. 계속 당해줘. 삼용이도, 줄게. 먹어, 얼른. 더 즐기고 싶어. 난 구경 중. 오징어칩 기름이 많대. 오징어칩 같은 새끼. 근데 야, 이 로보캅 업그레이드를 안 하냐 왜? 무탈 방업해. 핵사 달라고? 핵사 주라고? 알겠어. 내가 핵사 줄게. 기다려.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핵 같은 저거 나온다. 핵폭탄 같은 스카웃 가진다. 기다려라. 그런 멘트 익숙해 이제. 정신승리 하려고 하지마. 어딜 감히. 엄마? 유후!
자, 오케이. 좋았다.
Awaiting command. Contact.
그러게. 완전, 완전 민폐야.
Standing by.
욕먹을 상이지. 기생하면서 과자 먹는 넌 더 나빠.
Contact. Kios. It will be done. Kios. It will be done. Awaiting command. Contact. It will be done. Locus acknowledged. It will be done.
에, 장난은, 야, 말은 바로 해라. 장난은 니들이 해놓고, 캐리어 가면서 무슨 장난 그만하래.
Standing by. Locus acknowledged. Standing by. Kios.
이거 무한맵이야? 헐.